예, 올라오세요. 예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 제가 항상 걱정했던 것은 우리 경상남도 고향 사람들이 제 때문에 창피하진 않을까, 제 때문에 부끄럽지 않을까 항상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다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그냥 예쁘게 봐주십시오. 또 좀 밉게 보이더라도 내 새끼다 싶으면 또 예쁘게 안 보이겠습니까?
네. 제 지난 5년 동안 대통령 잘했죠? 그런데 잘못했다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. 그냥 열심히 했습니다. 네. 가장 큰 업적이 뭐냐? 그렇게 질문 받으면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. 제가 당선된 것이라고요. 제가 안 됐으면 더 나빴을지 모르잖아요. 다 함께 모셔놓고 귀향복원을 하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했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7% 못해서 죄송합니다. 죽을 똥 살똥 했는데 안 됩니다. 어찌하면 되겠느냐고 아무리 가르쳐달라고 해도 아무도 안 가르쳐줍니다. 잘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지만 원칙대로 했습니다. 그래서 6% 못했지만 여러분, 정권을 넘겨줄 때 오르막 경제를 넘겨준 최초의 대통령이 됐습니다. 비록 제가 이번에 이루지 못했지만 우리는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가치가 통합이라는 가치입니다. 국민은 하나로 통합돼야 됩니다. 지역을 갈라서 싸우는 정치를 끝낼 수 있도록 우리 시민들이 할 몫이 있습니다. 그것은 참여입니다. 정치인들은 정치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다음 자기 당선을 위해서 소신껏 당하기가 어렵죠. 시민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시민 여러분들은 계속 밀고 갈 수 있습니다. 시민들이 밀고 가면 우리 민주주의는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참여 민주주의, 그거 한번 합시다. 거기에 저 동참할 겁니다. 이제 당분간 이 고향에서 좀 여유를 즐겨보고 싶습니다. 앞으로 자주 오십시오. 제가 오늘 딱 말 놓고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야, 기분 좋다! 야, 기분 좋다!